영등포 경찰서의 한동훈이라는 놈이 이 위원장에 대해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 국민의힘에 대한 업무방해 혐의로 한동훈이가 직접 고소했다. 고소인으로 이름을 올렸다는 거예요. 당원 게시판으로 해봐야 안 된다고 내가 그랬잖아요. 두 대의 태블릿 PC를 ADB라는 범죄자들이 쓰는 프로그램을 검사라는 놈이 꼽아가지고 조작한 게 다 드러났잖아. 그럼 JTBC까지 다 두들겨 잡을 수 있어요. 장시호하고 아이스크림 처먹으면서 장시호가 당시 피의자였잖아요. 걔 꼬드겨가지고 김영철 검사하고 공모해갖고 장시호 태블릿 PC는 말 그대로 그게 장시호 태블릿 PC로 드러났잖아. 이놈은 그걸로 때려잡아야 돼. 근데 국민의힘당 안 해. 박선원이 안 해. 장동혁 지금 현재 국민의힘당 당대표를 내 스태프였다. 졸개였다. 이렇게 오만방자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장동혁이 한동훈 그 당대표 시절 때 사무총장 수석 최고위원을 지냈어. 그리고 내가 얘기했잖아. 친한동훈 계였다고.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절연 없는 개혁 극복은 허상이다. 내치라는 거지. 이놈이 지금 두 정권을 알렸잖아요. 국민을 얼마나 개돼지 취급했습니까? 보수의 법무장관 앉혀놨더니 문재인 빨아제끼고 박근혜 때려잡을 때가 화양연화였다. 그리고 이재명이 지금 대통령이 되게끔 만든 놈의 원흉이 이놈이라고. 법무장관 때 집어쳐넣었어야지. 이 새끼. 중범죄자라고 아가리 틀어놓고 왜 안 집어넣어? 그래놓고 범죄자하고 손잡고 윤 정권을 또 날리고 지금 와갖고 또 개나발을 불면서 고소를 하고 자빠졌냐 이 새끼. 계속 올라, 계속 올라. 또 올랐네. <laughs> 이거 못 막는다 그랬잖아. 국민연금 갖다 막고 대한민국 외환 보유액을 풀어가지고 시장에 달러 풀어가지고 일시적으로 한 2, 3일 막았다. 내가 모가지 건다 그랬죠. 계속 올라가. 지금 전문가들이 1,500원 넘는 거는 우습다고 그러잖아 지금. 이재명이 무서워하는 전문가들이 왜 이런 얘기하겠어. 팩트는 팩트지. 못 막어. 코스피 작살나 임마. 니네 지금 4,500 넘었더만 이게 정상적이라면 2,700, 800선? 내가 봤을 때 이것도 한참 무너질 거야. 같이 무너진다고. 그때 네팔식 봉기가 이런 영끌해가지고 집도 못 사게 하고 부동산 다 망하고 지네들은 그거 막아놓은 그 시점에 집 다 사고 대출도 못 받게 하고 그 돈으로 영끌해갖고 지 지지율 챙기려고 코스피해라 5,000 간다 7,500 간다 국민연금 다 쪼개놓고 이 강도 새끼 빚은 빚대로 내고 뭐하는 짓거리야. 이때 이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잘 들으십시오. 네팔 청년들보다 우리 대한민국 청년들이 못났습니까? 수준이 낮습니까? 더 못 배웠습니까? 돈이 없습니까? 언론사부터 불을 태워야 된다. 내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네팔이 그랬다고. 우리를 속였으니까요, 지금까지. 그리고 다음 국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재명 서울에서 평양, 평양에서 베이징까지 가는 고속철도를 만들자 시진핑에게 제안을 했다라는 거예요. 아마 중학생 정도만 돼도 이게 말이 되냐 물어보면은 웃을 거예요. 이 발상 자체가 이 말이 되는 소리예요? 시진핑 반응을 보면은 현실적으로 이루어질 수가 없다라고 거절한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놈 정신병자 아니냐. 특히 지금 상황에서 서울에서 평양에 고속철도를 만들고 평양에서 베이징 가는 고속철도를 만들자라고 이런 뭐 미친 소리를 하고 있습니까? 아, 이 정도 되면은 이게 말로만 우리가 제정신이 아닌 놈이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병원에 넣어야 된다고 봐요. 이게 다른 직함을 갖고 있는 것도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는 자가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중요한 거는 지금 중국 가가지고 한중 합동훈련을 하자는 게 말이 되냐고. 그것도 서해안의 해안 주권을 다 뺏기고 온 놈이, 아니 한미일 군사훈련은 반대하는 놈이 어떻게 한중 합동훈련을 갖다 제안을 합니까? 이것도 말이 안 되니까 시진핑이 아무 말도 안 하잖아. 대꾸도 안 하지 않습니까? 이게 정신이 나가도 보통 나간 놈이 아니란 얘기예요. 네팔식 MZ 봉기에 이어서 이란 사태까지 전 세계에서 벌어지는 상황들 곧 한국에서도 벌어질 수 있다는 거를 분명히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 환율을 보시면요, 제가 이거 무조건 못 막는다 그랬죠. 내 모가지를 건다고. 한 며칠 이 정권의 권력과 한국은행 싹 동원해갖고 하다못해 외환 보유액을 또 풀어 제끼고 이게 마지막 얘가 할 수 있는 히든 카드라고 보는데, 이게 지금 며칠 가지도 못해갖고 지금 한 열흘 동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이거 어떻게 이제 못 막죠. 대대적으로 지가 할 수 있는 걸 다 했는데 전문가들이 이재명 제일 무서워하잖아요. 뭐 이재명뿐만이 아니라 권력자들 무서워하는데도 이거 안 된다, 1,500원 가는 거는 문제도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코스피는 개돼지들 선동해갖고 뭐 5,000 간다, 7,500 간다 이렇게 해갖고 속일 수 있지만, 이재명이가 할 수 있는 거는 한국은행 쥐어짜가지고 외환 보유액 풀어 일시적으로 환율을 약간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을 취할 수는 있지만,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 물가가 지금보다 더 상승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대한민국은 자급자족할 수가 없어요. 수입을 해야 되는데 원화로 사옵니까? 지금 원화 가치가요, 주요 64개국 중에 위에서 5번째 거의 꼴등이에요. 대한민국 원화 가치가 베네수엘라 북한 돈처럼 되고 있다 그러는데 이게 농담이 아니라고요. 이런 것도 있었나 봐요. 이혜원이 아들이 3명이 있나 봐. 근데 차남하고 막내가 공익근무를 했는데 그런 게 없었어. 없는데 그거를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차남이 거기서 근무를 하고 병역을 클리어하고 그 다음부터 사라졌어. 없어졌어. 또 막내가 걔는 어디 경찰서에 또 공익근무로 했는데 원래 없는데 그걸 그 당시 또 자기 아들 갈 때 되니까 그걸 또 만들어 가지고 차남이 군대 갔을 때 너무 생각이 웃기잖아. 없었던 거를 이혜원 둘째 아들이 갈 때 그걸 만들어 갖고 공익근무를 하게 만들고 얘가 제대하니까 없애버려. 안 뽑아. 일회용이야. 그리고 이제 눈치가 보였는지 막내 군대 보낼 때는 더 가까운데 뭐 1점 몇 킬로인가? 코앞에다가 경찰서에 공익근무요원을 시켰는데 없던 걸 만들어 그때는 또 16명을 뽑았나봐. 그리고 막내 아들이 제대한과 동시에 또 없어졌어. 뭐야 이거? 이혜원 네 아들 군대 보낼 때 병역 비리를 이딴 식으로 하냐 이제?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죠? 병역 비리, 병역 비리 내가 이런 거 많이 들어봤어도 이혜원이는 어떻게 지 아들 두 놈을 군대를 보냈는데 보낼 때마다 없었던 걸 만들어갖고 공익근무를 만들고 지 아들 제대하면 그거 없애버리고 안 뽑고 지 동네에다가 근무시키게 하고, 뭡니까 이거? 이런 여자가 무슨 대한민국 곳간을 맡겠다고 주접을 싸고 자빠졌냐고.
다카이치는 중국을 굉장히 혐오하는 반중 여자 트럼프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며칠 전에 이재명이라는 놈이 중국 가갖고 한중 군사 협력을 제안했단 말이에요. 그거 모르겠습니까? 근데 여기 가갖고는 또 한미일도 아니에요. 한미일도. 한중일 소통과 협력을 강조했다라는 겁니다. 이 제정신이냐고. 내가 그래서 이자는 감옥도 감옥이지만 지금 당장 끌어내려서 병원에 집어넣어. 네 형이 정신병원에 가야 되는 게 아니라 네 놈이 가야 돼. 내가 봤을 때는. 서울하고 뭐 평양 간 고속철도를 놔야 되고 평양에서 베이징으로 하는 고속철도를 놓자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갖고 또 시진핑한테 씹히지 않았습니까? 이게 정신병자예요. 너나 이 새끼 시진핑 앞에서 발바리처럼 귀여워. 한중 군사 협력을 하던 그걸 제안하던 니 알아서 하고 이런 얘기를 하니까 다카이치 총리는 대꾸도 안 했다라는 거야. 중국하고 일본하고 사이가 안 좋다라는 건 뭐 지나가던 개도 하는데 한미일 안보의 중요성에 공감을 했다. 그러니까 요거는 공감을 하는데 이재명이 아가리 놀리는 한중일 협력에 대해서는 그냥 언급도 안 했다라는 거야. 이놈이 다카이치 앞에서는 북한의 비핵화라고 얘기해놓고 여기 와갖고는 한반도 완전한 비핵화를 얘기하고 있어요. 한반도 비핵화라는 거는요, 써서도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한반도라는 거는 북한하고 대한민국하고 이렇게 대치가 돼 있는 이 반도 아닙니까? 그걸 통틀어서 한반도라고 하잖아. 그러면 한반도의 비핵화라고 하면은 우리도 비핵화를 해야 되고 북한도 비핵화를 해야 된다라는 게 한반도 비핵화예요. 북한 비핵화지 우리가 핵이 있어 이 새끼. 뭐가 있어? 얘네들이 말하는 평화는 사랑과 평화가 아니라 평화가 왔는데 왜 주한미군이 주둔하냐? 본질은 주한미군 철수의 명분을 갖기 위해서 개돼지 사료를 뿌리는 거예요. 문재인이나 이재명 좌파들이 말하는 평화는 주한미군 철수다. 절대 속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 그 김여정이의 지령 한마디에 TF 만들었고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을 때려잡겠다고 즉각 실행에 옮겨갖고 김여정이가 잘했다. 연명하는 너희들의 모습이 보기 좋다. 치하한다. 지금 이지랄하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 수산물을 갖다가 전면 개방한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국민들은 지금 허리가 휘어갖고 휘다 못해 접혔는데도 저렇게 쳐웃으면서 이런 짓거리를 해요. 수천만 달러 대북 송금길 열리나. 뭐냐면 이재명이가 지금 대북 제재로 막혀있던 북한산 식품들 있죠? 이거를 수입 재개를 전격 추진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미친놈들 아니냐고. 아니, 대북 제재가 풀렸습니까, 지금? 가뜩가나 이재명이라는 놈이 지금 경기도지사 할 때 800만 달러를 보내지 않았습니까? 물론 이제 미국의 실정법에 걸려 있긴 하지만, 그래서 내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때 당시 문재인이 대북 사기쇼에 대한 대가로 돈을 보내야 되는데 결국엔 못 보낸 걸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지만 이놈이 대신해서 보낸 게 아니냐. 왜냐면 문재인이 만약에 북한에 800만 달러를 보냈다고 하면은 국제법상 secondary boycott을 받거든, 대한민국이. 그래서 나중에 이게 어쨌든 특검이든 뭐든 다 밝혀지겠지만 저는 문재인이 종북 V0급 김연재하고 당연히 커넥션이 있다고 보고, 문재인이 북한에 못 보내는 돈을 김현지의 지령을 받고 도지사인 이재명이라는 놈이 보낸 게 아니냐라고 저는 추론을 하는 거예요. 그때 800만 달러 붙일 때는 경기도지사였기 때문에 국가의 수반이 아니야. 지금은 대통령이라고. 대북 제재에 대한 국제법을 위반한다? 이거는 secondary 보이콧 대상이죠. 여인형 이적 혐의 인정. 김정은의 체면을 손상을 해서 도발 유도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뭐 이런 논리라면 앞으로 김정은의 심기를 조금이라도 불편하게 한다든지 일반인들이, 나 같은 사람이, 우리 애국 시민들은 저 북한을 나라라고 생각 안 하고 쟤들도 우리를 적국이라고 헌법에 박아놨잖아. 핵 만들어 불바다 만든다 이지랄하고 저런 걸 한민족이라고 할 수 없지만 앞으로 김정은이 심기를 갖다가 불편하게 하거나 욕을 한다든지 뭐 돼지 그 동생 김여정이한테 이 해골바가지 김여정아 달가닥 달가닥 이러면 김정은이 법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우리도 이제 일반 이적죄로 사형당할 수도 있어요. 아, 내가 허튼 소리 하는 게 아니잖아. 이놈의 나라가 지금 이래요. 김정은이 말 한마디에 문재인 정부 때 법을 막 바꾸고 이번에 김여정이 말 한마디에 TF를 만들어갖고 국민들 때려잡겠다고 하고 이재명한테는 쓰레기래, 쓰레기. <laughs> 바른 말 한 건 맞는데 그딴 소리를 들었다면 한 줄의 성명이라도 내야지. 이 시건방진 년들아 라고까지 못하더라도 너네나 충성해 돼지 나 해골바가지한테. 우리는 못하겠으니까. 나 같은 사람은 이제 바로 잡혀서 이적죄로 사형을 당해야 될 판이야. 이게 나라입니까, 여러분? 쌀도 지금 몇 배가 올랐죠. 농민들은 나라 값을 제대로 못 받아갖고 헐값에 그럼 중간에서 누가 헤쳐먹었다라는 거 아니야. 쌀이 남아돈대잖아, 이재명이가. 그래서 일본에다 팔으라며. 국민들이 지금 쌀값이 비싸갖고 쌀도 못 먹게 생겼는데 지금 전라도 쪽에 농민들이 쌀값을 너무 나라 값을 안 쳐줘가지고 아 이거 농사 못 짓겠다. 그러면 중간에 헤쳐먹었다라는 거 아닙니까? 왜냐면 싸게 받아갖고 우리 소비자들에겐 기존보다 몇 배로 비싸게 팔잖아. 그럼 몇 배가 중간에서 인터셉트해서 처먹는다는 얘기야. 그러면 대통령이라는 놈이 북한에 돈 갖다 바칠 생각하지 말고, 아니 쌀값이 왜 이렇게 오르냐, 나라 값을 저렇게 안 쳐주고 농민들이 다 여기에 개입을 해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인데 근데 아가리 쳐닫고 있어. 나는 이재명 저 또 쌀값으로 헤쳐먹는 게 아니냐. 돈에 환장한 놈이니까 의심할 수밖에 없잖아. 관세 협상도 아직까지도 못하고 앉아있죠. 근데 국민들한테는 관철됐다고 속이고 자빠졌고 자급자족으로 살 수 있는 나라입니까? 그건 저놈들의 로망이지. 농사짓고 소 달구지 끌고 다니고 하는 거는.